자, 오늘 고추 심을 준비를 할 건데 여기 요 두 군데다가 고추를 이제 심어 볼 겁니다. 두둑을 만들어 가지고 비닐까지 씌우고 모종까지 심어 가지고 마무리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지금 돌을 타가지고 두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 두둑 만들고 비닐 씌우고 이래 보이도 오늘 상당한 일이에요. 와, 일이 오늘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제 또 한 잔 먹고 일어난 게네 더 일이 힘드네요. 하면 할수록 우리 어머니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걸 혼자서 다 했다니까 지금까지. 이제 먹방할 재료를 좀 요 밭에서 나무를 뭐 해야겠나, 엄마?
우상추 조금 뜯고 쪽파 저거 좀 빼고.
그만 가가자, 엄마.
응.
많이 또 해놔려면은 시들어 부더라.
이 빼주라 이거.
하고 있다.
도시 사람들이 억수로 좋아라 하다.
이게 무슨 상추인데?
조선불상추
조선불상추.
너무 좋아갖고 빼고.
하긴 맛있더라, 삶으니까.
아, 이게 옛날 게 돼서 이게 맛있다.
그거 쪽파가 와 그래 됐노?
이제 늙어서 이제 종자이가 종자.
아니, 엄마가 이불로 그래 심어놨나?
어는 거.
이제 이거 다 넘어지가 있노, 아들이.
너무 이제 힘이 없다 이거 이제 너무 커서.
돼지고기를 구워갖고 먹방을 해야 되나?
어.
이 쪽파로 파김치 담아가지고 삼겹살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젓국인데, 엄마 이거?
응?
무슨 젓국인데?
멸치 좋고.
그러니까 멸치 액젓인가?
응. 고춧가루.
내시렉 대충 통깨 대충이라 얘기해주라.
응, 대충, 대충 잡았어.
<laughs> 대충. 오뚜기 옛날 쌀엿
응, 일단 대충.
대충.
그래도 조선 쪽파가 돼서 맛있다.
양념이 좀 작노?
안 작다.
작네. 허옇게 나오네.
헤헤. 아직 색깔이 안 나와서 그렇지.
고춧가루 더 들어가야 되겠구만.
또 깨 있어가 빨개진다 또.
아이고, 네, 준비 다 했습니다. 아이고, 아, 배 엄청 고프네 지금. 저 집 앞에 저 브랜드 저 가갖고 냉동 삼겹살 뭐 대패 뭐 구워갖고 그것도 못 보겠어. 아이씨. 불이 올라왔나?
불이 더 있는데 아직까지. 대패 치고 좀 두껍네. 딱 됐네. 이제 봄이 되니까 파릇파릇하이 막 집 뒤에도 딱 좋네. 조금 그늘도 지고. 자, 이제는 아, 햇빛 때문에 이거 이제 제 아지트가 되겠네. 오늘 저 마이크 저 하나 샀어요. 저 보아 MM 1인가 뭐 플러스인가 무엇인가 하나 달았는데 잡음이 이제 좀 덜 들릴란가 모르겠네. 그런데 <laughs> 이것도 하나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어떻게든지 바꿔야 되나. 아, 배고픈데. 바꿔야지. 아, 이래갖고 때도 안 하는데. 참. 아, 참, 씨. 오지네. 긴급 처방이네. 아, 불이 좋은데 모르노, 이거. 아, 이 연탄 아깝네. 안 익는다, 이거, 씨. 아, 저는 석쇠로 할 때만 해야 되겠네. 그래, 이거 아이가, 이거. 이거지, 이거. 아, 그래, 이거 아이가. 연탄 저 안 되겠네. 아, 씨. 연탄, 씨. 할배 화력만 지긴다 하더만은, 화력 지기기는, 씨. 간이 디비지가 지기고 그만. 아, 지기. 아, 지기. 씨. 역시 번은, 연탄은, 씨. 안 비빌 텐데, 씨. 하. 아, 이 오돌뼈 이거, 잘못 씹으면 이거 어금니 나가보는데. 지금.
찐. 어머니는 아직 저하고 먹기 싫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해갖고 이렇게 성공하면 먹지, 지금 해갖고 개쪽 팔린다고 아직 먹방 하기 싫답니다. 그래서 아들내미가 잘 먹고 해가 또 인기를 좀 얻어야 어머니도 좀 나오고 같이 먹고. 나중에 어머니하고 같이 할게요. 마늘이 상태가 잘 나네. 아, 진짜 씨. 맛있네. 마늘 올리고, 아, 양파 올리고, 마늘 상태가. 아. 바삭바삭하게 튀기네. 맛있다. 조선 불상추. 어머니는 조선 안 들어가면 안 심지. 조선 들어가야지. 무엇이든지 조선 쪽파, 조선 상추. 저어서 구워서 먹으면, 아유, 1박 2일 꾸무에 1박 2일.
오늘도 말이야, 빨리 해야지. 아, 딸기 한 먹고 딸기. 어제 요 마트 가니까 3,000 얼마나? 3,900원이야, 3,800원이야. 맛이 없어. 당분이 좀 있어야 되는데 뱀딸기 비슷하게 맛이 없어. 달도 안 하고. 어휴, 애간지가 몇 개 있는데 먹어보지 뭐. 날라가면 날라가면. 파가 커갖고 하나 올리도 뭐 몇 번 접는다. 자, 이거는 너무 또 상온에 놔놔 또 나중 먹고 또 설사 잘잘잘 하기 전에 갖다 놔고 오겠습니다. 많이 이거 있어. 한 내가 볼 때는 이 1kg인데 이게 다 800g, 700g 안 먹겠습니까? 더 먹을 수 있는데 진짜 다 먹긴데 아깝다, 아깝다. 어? 아깝다. 더 먹으면 더 먹는 거 상관없는데 일이 안 된다. 일이 커지뿐다 사람이. 아, 잘못네. 파 이거 와 진짜. 아, 이거 먹으면 더 싱겁거네요. 잘 못했네. 아, 다음부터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또 내일 밭에 가서 나물 종류, 나물, 돌나물, 방풍, 나물, 머위 이리저리 해가 내일 뭐 요 딱 요다 넣어가 비비갖고 밥 한 그릇 먹방 그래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나물은 뭐 하는 기고 대충 뭐 오늘 연탄 하면 안 됩니다. 연탄 칼로 연탄은 석쇠 이런 거. 아직 화력이 저래가 때도 안 한다. 예, 버너가 최고입니다. 딸기 이거 마트에서 사면 안 됩니다. 짜장이 맛없고. 아유, 아들이 이런 거는 갈아갖고 마시든지 우유하고 넣어갖고 잼을 하든지. 마트 나온 아들이 아닌데.